차량용품과 청소기 리뷰 영상입니다. 코지피트 거치대와 다용도 진공청소기를 사용해볼게요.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컬러의 코지피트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가 놀라운 가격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튼튼하고 안전하게 휴대폰을 고정하여 편안한 드라이빙을 즐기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광택 효과를 선사하는 루미너스 블레이즈 다이렉트 구천팔백 원으로 만나보는 오백 밀리리터 알칼리성 갈변 제거제입니다. 차량을 빛나게 해줄 이 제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튼튼하게 차량 내비를 고정해줄 연철 쓰리엠 부착식 거치대. 간편한 설치와 안정적인 사용으로 편안한 드라이빙을 즐기세요. 지금 바로 칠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수라이트 바이크 라이딩 슈즈 비공일 네이비 색상이 멋진 할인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. 편안함과 안전을 동시에 잡은 이 부츠를 십이 퍼센트 할인된 팔만 칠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차량과 집안 어디든 강력한 흡입력과 blowing 기능으로 먼지, 반려동물털, 진드기까지 완벽 청소. 오십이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 만 팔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